자, 사십팔 번. 자, 사십팔 번은 선생님 전에도 잠깐 얘기한 게 있는데, 자, 부분분수라는 게 있어. 우리 이것도 일 학년 때 배웠던 것 중에 하나인데요. 사십팔 번 볼게요. 아, 그러려나? 자, 부분분수 나중에 보고 뒤에 넘어갑시다. 오십사 번. 자, 오십사 번 보시면 루트 이 플러스 루트 삼분의 일, 그 다음에 루트 삼 더하기 루트 사분의 일 더하기 r, 그 다음에 루트 사 더하기 루트 오분의 일. 자, 이런 수열이 있는데 이거를 우리가 어디부터? 첫째 항부터 몇 번째 항까지? 제육십이 항까지. 자, 합은 얼마냐? 자, 이 합을 구하는 거야. 그럼 마찬가지 얘도 뭐부터? 시그마로 우선 간단히 나타내서 어떻게 나타낼 것인지 확인을 해보자고요. 알겠죠? 자, 우선 얘는 규칙을 보니까 앞에 있는 거를 기준으로 보면은 이, 삼, 사. 앞에 있는 걸 보니까 얘는 무슨 수열? 등차 수열이야. 일인 거, 그치? 근데 얘는 대신에 이부터 시작해. 그쵸? 아, 그러면 우리가 이 식을 가지고 얻어낼 수 있는 건 뭐냐면은 우선 첫 번째 식 일반항은 어떻게 생겼다? 우선 분수야. 그리고 루트 더하기 루트야. 그리고 여기 있는 수보다 얘가 일이 더 커. 그치? 그럼 여기가 몇이냐고 알아야 돼. 우리는 항상 K는 일부터 계산할 건데 얘 보니까 이부터 돼 있어. 거기 뭐라 써야 될까?
네. K
우리가 지금 K에 관한 식으로 나타내야 돼. 그치? 근데 우리는 일부터 더하고 싶은데 얘는 이부터 시작했잖아. 그럼 뭐라고 써야 돼?
일 더하기 K.
그렇지. K 더하기 일. 그래야지 이가 되니까. 첫 번째 항이. 그치? 만약에 삼부터 시작하면은 K 더하기 이. K가 일일 때가 삼 나오잖아. 그치? 그렇게 계산해주면 되겠죠? 그럼 얘는 어떻게 돼요? 마찬가지 K 더하기 일보다 일만큼 더 큰 거니까 결국엔 얘는 K 더하기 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낼 수 있는 거지. 됐죠? 자, 그러면 이걸 다시 나타내볼게요. 자, 얘네는 어떻게 나타낼 수 있느냐? 시그마 K는 몇부터? 일부터 어디까지? 육십이 번째 항까지 구할 건데 뭐를? 루트 K 플러스 일분의 이 더하기 루트 K 플러스 이분의 일 요거를 더하고 싶은 거야. 근데 우리 루트 계산할 수 있어? 현수야, 계산할 수 있어? 그럼 뭐부터 해야 돼? 그치, 유리화부터 해야죠. 요거 유리화하는 거야. 그러면 시그마 K는 일부터 육십이 번째 항까지 유리화 해주면 얘네는 분모 분자에다가 루트 K 플러스 일 더하기 루트 K 플러스 이가 있으면 분모 분자에다 뭘 곱해야 돼? 부호 바꿔서 자, 루트 K 플러스 일 마이너스 루트 K 플러스 이를 곱해야 되는 거지. 그쵸? 유리화라고 하는 거는 마찬가지 분자에도 똑같이 루트 K 플러스 일 빼기 루트 K 플러스 이. 자, 그러면 이거를 이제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자, 얘네를 정리를 한번 해보니까 시그마 K는 일부터 육십이까지 더하고 싶은데 얘를 정리 한번 해보니까 제곱 K 플러스 일 빼기 제곱 K 플러스 이 마이너스 구백 해주면 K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이거 분의 루트 K 플러스 일 마이너스 루트 K 플러스 이. 자, 요렇게 정리가 된단 말이야. 근데 계산해보니까 K는 없어지고 분모는 마이너스 일이야. 즉 다시 말하면 얘는 시그마 K는 일부터 육십이까지 마이너스 루트 K 플러스 일 더하기 루트 K 플러스 이 요렇게 정리가 되더라. 됐나요? 마찬가지 이거 공식 있어 없어? 루트는? 없잖아. 그럼 어떻게? 아까처럼 일일이 다 나열을 해보는 거야. 로그처럼. 어떻게 될까? 일부터라고 했으니까 일부터 다 해봐. 먼저 첫 번째. 첫 번째 항 어떻게 돼요? 이게 일반항이야. 첫 번째 항은 K가 일일 때잖아. 그치? 그럼 일, 일 대입해보면 마이너스 루트 이 더하기 루트 삼. 요게 첫 번째 항인 거야. 됐어요? 더하기. 그럼 두 번째 항은 윤수야
마이너스 루트 삼
마이너스 루트 삼.
더하기 루트 사.
그치, 루트 사. 준우야, 그럼 세 번째 항은요?
마이너스 루트 사 더하기
루트?
오.
어, 오. 자, 이렇게 되는 거야. 어디까지? 마지막에 육십이니까 육십이 대입해주면 마이너스 루트 육십삼 더하기 루트 육십사, 이렇게 정리가 된다는 거죠. 근데 이렇게 계산하고 보니까 어? 어차피 괄호 앞에 우리 곱해진 거 있어 없어? 없어. 플러스 루트 삼 마이너스 루트 삼 이거 없어지는 거 아니야? 마이너스, 아, 플러스 루트 삼 마이너스 루트 삼 없어지는 거 아니야? 같은 방법을 보면 얘는 플러스 루트 오랑 뒤에 마이너스 루트 오랑 없어지겠죠? 계속 없어지다가 마찬가지 루트 육십삼이랑 마이너스 루트 육십삼이랑 없어질 거고, 그쵸? 그래서 없어지는 규칙을 찾아보면 돼. 앞에 있는 항 플러스랑 뒤에 있는 항 마이너스랑 사라지는 거야. 그래서 얘랑 앞에 있는 루트 육십삼이 사라지는 거지. 얘는 사라지는 거 없고, 그치? 뒤에 없으니까. 자, 따라서 요거는 무슨 뜻이냐? 마이너스 루트 이 더하기 루트 육십사 얼마? 됐나요? 오케이? 요렇게 정리하면 된다. 분수꼴이랑 그 다음에 지금처럼 이렇게 루트가 들어간 꼴들, 꼴들은 이렇게 해서 우리가 정리해주면 얘는 쉽게 구할 수 있어. 오케이? 어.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보고 밑에 있는 문제 말고 우리가 선생님 방금 전에 나왔던 프린트 있죠? 그거부터 먼저 풀어봐. 그거를 이해할 줄 알아야지 이걸 풀 수 있으니까.